탁구 얼마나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누구보다 빠르고 누구보다 치열하게 훈련한 남자. 이천사 아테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유승민 선수의 훈련 루틴과 명언을 통해 여러분의 열정에 다시 불을 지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부터 무엇을 훈련해야 할지 방향이 잡히실 거예요. 유승민 선수는 국내 탁구 역사상 가장 전설적인 인물 중 하나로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남자 단식 금메달리스트입니다. 당시는 중국 탁구의 전성기. 모든 전문가가 중국 선수가 우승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유승민 선수는 특유의 리듬과 공격 템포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경기 스타일은 전형적인 shake and drive형으로 포핸드 드라이브와 빠른 상구 공격이 강점입니다. 특히 경기 중에도 눈빛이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줬죠. 유승민은 공을 치는 게 아니라 흐름을 지배한다. 당시 유럽 해설자 평가. 유승민 선수는 하루를 삼 등분해서 철저히 루틴화했어요. 아침 루틴, 스트레칭과 명상, 매일 하기, 기초 체력 훈련, 기술 연습, 포핸드 드라이브 반복, 백핸드 전환 타이밍, 서비스 리시브 상황 반복, 오후 루틴, 실전 모의 경기 다양한 상대와 게임 구성 훈련, 상황 시뮬레이션 듀스 상황, 서브 안정, 수비형 상대 등 특정 시나리오 대응, 비디오 분석, 저녁 루틴, 보강 운동 웨이트 유연성, 아이싱과 회복 관리, 수면이 회복력이다를 철칙으로. 루틴의 핵심은 단 하나, 루틴은 나를 프로로 만든다는 신념이었습니다. 유승민이 말한 훈련의 디테일. 탁구는 섬세한 스포츠입니다. 영 점 일 초가 승부를 가르죠. 그래서 유승민 선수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건 다음 세 가지였습니다. 일. 리듬 훈련. 단순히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박자감 있게 연결하는 능력을 길렀습니다. 모든 샷은 리듬 속에서 나와야 한다. 이. 상구 공격 시나리오 반복. 서브 리시브 예상 상구 드라이브까지 한 세트로 훈련. 상대방이 어떤 리시브를 하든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백오십 가지 이상의 패턴을 암기. 삼. 경기 중 감정 조절. 감정 기복이 클수록 패배 확률이 높다. 유승민은 경기 중 표정을 거의 바꾸지 않는 선수로 유명했죠. 실제로 경기 전 오 분간 눈 감고 상상 훈련을 하는 습관도 있었대요. 내가 이기는 상상, 박수 받는 상상. 연습은 절대 당신을 배신하지 않는다. 하지만 대충 하는 연습은 반드시 당신을 무너뜨린다. 지금 여러분이 반복하는 훈련, 언젠가 시합에서 당신을 지켜주는 무기가 될 겁니다. 지금 라켓을 들고 싶은 마음 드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탁구 루틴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탁구는 타이밍이다. 지금이 당신의 타이밍.